뭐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튜버 그창봉입니다. 일단 저번 시즌 7000점으로 마무리하고 나서 이번 시즌은 6300점 부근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근데 저번 시즌 램창봉을 좀 돌리다 보니까 확실히 현메타에는 독보다 지진이 낫겠더라고. 그리고 독이 빠지게 되면은 공중에 좀 취약을 하니까 그 부분을 이제 로켓병으로 완화를 해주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조금 한번 맞춰봤는데 오늘 램지봉 요 덱으로 한번 테스트 좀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론상으로는 어느 정도 정리가 섰거든? 섰기 때문에 컨텐츠로 보여드리는 부분이고, 물론 100% 자, 다 맞을 일은 없겠지만, 아 근데 진짜 그 발키리 뇌전탑 고드릴 이 조합 진짜 개극혐이다. 스펠 날리는 거 있잖아. 그렇지, 딱 만났네. 사실 이 컨텐츠 찍기 전에 조금 졌거든? 조금 져가지고 일단 박격포 스무스하게 만나게 됐네. 나쁘지 않고. 방금 전판에 이제 고드릴 플러스 발키리 내전탑에 개뚜까 맞았거든. 스펠 짤짤이 들어오는 거. 자, 통나무 확인. 이번에도 로켓 있을라나? 아, 일단 토네이도는 확인됐고 이거는 끊어주자. 그렇지, 끊어주고. 어차피 상대방 토네이도 있잖아. 파볼도 있네. 오케이, 확인. 코스트 많이 뺐다. 자, 광부, 박격포, 파볼, 기사, 토네이도 짤짤이. 뭐 요 정도면 뭐 양호하지. 짤짤이가 계속 들어올 것 같은 덱인데, 결국에는 지금 이 구간이 고여있는 구간이라서 이 정도 조합 대결이라면 약간 좀 징글징글하게 짤짤이 들어가야 돼. 계속 그냥 무지성으로 저런 식으로 타워에 계속 누적시켜야 돼. 짤짤이를. 저 무시하고, 자, 저거는 완벽하게 무시하고, 그렇지. 또 빠볼 날라온다고. 그렇지. 수비 빠볼로 하거든? 열받게. 뭐고 저거. 땡겨주네. 고맙게. 자, 요거 다음 들어가 보자고. 계속 그냥 누적시켜줘야 돼, 이거. 계속 누적시켜줘야 돼. 상대방도 그거 알고 그냥 계속 무지성으로 지금 누적시켜주고 있거든? 아, 확실히 지진이 나쁘지 않다. 확실히 나쁘지 않네. 일단 건물 있는 덱 상대로는 한 대 정도는 맞아줘도 되고. 나이스. 피타고라스 좋고. 자, 그럼 깨알 같은 피타고라스 좋고. 자, 이번에 또 빠볼로 방어를 할 거야. 그럼 나는 그냥 안 하네? 와, 로켓병 짤짤이 뭐야? 그래, 이렇게 결국에는 짤짤이 대전이 되거든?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지진이 좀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지. 아무래도 독보다는 1코스트가 싸고, 그 다음에 지상 상대로는 아무래도 좀 위력적이니까? 그렇지. 이거 만약에 독이었으면은 무조건 상성상 밀려서 졌습니다. 예, 이거는 졌어요. 짤짤이 싸움에서. 물론 지진이 들어간다고 해서 내전탑이나 건물덱을 다 뚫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고들릴 들어간 건물덱한테는 개뚜까 맞는 게 뻔해. 근데 이제 저런 건물덱 상대로는 효율을 발휘하는 거지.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림. 아, 물론 이제 공중을 만나면 조금 공중조합에는 조금 약할 수도 있겠지만, 아, 그래, 이거
하지마, 이 개!
딱 나오네. 만약에 저게 또, 아, 이번에는 고블린이다. 푸블린? 이거 한 대 들어가는 거 좋고. 그래도 상성이 작 같은 거는 똑같은 거야, 지금. 땡겨주고, 돌려주고. 어차피 킹타워만 깨워주면은 나쁘지 않으니까. 코스트 손해 좀 봤다. 그래도 킹타워만 깨워주면은 나 전진 princess 할 줄 알았어. 상대방 코스도 앞서고 있어갖고. 이거 이렇게 푸세까지 잡아주면 좋기는 한데, 그렇지. 이렇게 되면 이득이지. <clears throat> 어차피 프블린이라서. 아, 다고도 있네. 저렇게 된 건물이 없잖아, 그지? 이거는 상대방 실수를 좀 바랄 수밖에 없다. 이게 독이 빠져서 지금 낚시인데 조금 맞아주네. 천천히 가야 돼, 이거. 이거도 결국에는 연장전 싸움이다, 연장전 싸움. 결국에는 연장전 싸움인데, 아하, 이거는 그냥 굴려줘야겠다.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쉽지가 않다. 와, 다행이다. 이 코를 빨리 돌릴 수밖에 없었거든? 아, 이거 좀 아픈데? 콩나무 빠졌고. 와, 다행이다. 아다리 잘 맞았다. 코스트 맞췄고. 한 대, 그렇지. 저거 크다. 저건 좀 크다. 조금 크긴 크다. 생각보다 로켓병이 열일하네? 옳지. 생각보다 로켓병이 거의 다 해버리네? 어차피 지금 상대방 로켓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짤짤이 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자, 이거 굴려놓고. 오, 뭐야? 아, 당했어. 와, 안 보였어. 쉣! 그렇지. 와, 가려졌어, 가려졌어. 뭐야? 아, 로켓병 MVP인데? 와, 야, 로켓병 MVP다, 이거. 아, 상성이 얼법 때렸을 땐 확실히 밀리거든? 근데 로켓병 들어가니까 짤짤이 되게 확실히 위력적이네. 공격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게 독을 어느 정도 커버 쳐준단 말이에요, 로켓병 자체가. 그래서 이론상으로 좋다고 했거든? 아, 오바지. 아, 오바지, 이거 타이밍은. 배틀램인가? 자, 일단 다크 확인. 아, 이렇게 된 코스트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한 텀을 돌려보는데 고맙습니다. 아, 다행히 맞췄어요. 다행히 코스트 맞춰주고, 이거는 당연히 와리가리 코스트 분산시켜서 잡아주고 양쪽으로. 저거는 좀 생각 바뀐데? 뭐지? 일단 잡아주는 건 저거는 맞아줘도 되고, 일단 상대방이 램라이드를 먼저 찔러줬기 때문에 오바지. 지금은 들어가면 안 돼. 램나 싸움에서는 램나 먼저 들어가면 절대 안 돼. 그냥 짤짤이 들어가는 게 맞아. 아, 이거 두 대 들어가는 거 재미없다. 상대방이 그런 식으로 코스트를 빼준다. 이거 아다리가 쉣이긴 하네. 상대방 오지게 잘 찔렀네. 이거는 상대방이 오지게 잘 찔렀다. 아다리가 뭐야? <laughs> 역시 칭찬은 최고의 공격인가? <laughs> 일단 빠버리는 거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laughs> 아, 그래. 약간 페렌나 냄새가 좀 나더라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내가 상성상 좀 많이 후달리는 덱이긴 하거든, 여기.
이거를 그냥 깔아준다면 어떻게 될까? 방어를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그죠? 자, 이렇게 되면 파볼밖에 의존할 게 없어서. 그렇지. 와, 아슬아슬했다, 이거. 이거 진짜 아슬아슬했다. 여튼간에 이거는 상대방 실수가 이기게 만들어준 거고, 결코 내가 잘했거나 덱 상성이 우위에 있었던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한 판 더. 그러니까 지금 시즌 초에 6300점 구간이 다들 아다리가 shut the fucking. 전 시즌 7000점 구간이거든요. 7000점 구간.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숙련도는 있는 구간이고, 호그 순한 호그 같은데 저거도 지진 같거든? 저거도 지진 같은데, 뭐야.
하지마, 이
요거는 억울해서 한 판 더. 느낌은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 아싸리 전 시즌에 제가 이 덱으로 7000점 푸시를 했으면 조금 더 쉽게 올라갔을 수도? 빠블 확인. 매미다. 매미가 나온다. 이거 자, 한번 깔아보자. 자, 배드. 설마 무덤 마법인가? 설마 골렘인가? 아, 무덤 마법이네. 독이 없어서 조금 빡셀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일단 수비 독이 없기 때문에 약간 만날 걸 만났다.
무덤 마법의 빠볼. 힘싸움 가기는 가야 돼. 그 다음에 이 짤짤이도 맞아주면 안 돼. 이제는. 이것도 그냥 깔아줘야 돼. 이제 들어올 거란 말이야, 상대방이. 아니다. 로켓병의 역할이 아주 중요해. 빠볼이 있을 것이야. 이게 들어오기 전에 입구컷 해야 된다. 이거 막아주고. 아, 쉣, 큰일 났다, 이거. 야, 진짜 큰일 났다. 안 큰일 났네. 오, 상당히 좋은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싸움을 했지? 내가? 이렇게 싸움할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되면 와리가리가 재밌어지는데, 이거? 설마! 아니, 이게 덱이 이게 확실히 엄청 위력적이네. 이번 판으로 인해서 또 확인됐네. 이거 설마 뭐 끝나겠어? 저 조합을 절대 못 뚫는단 말이야. 고울이 타격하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근데 이것은 지진이었기 때문에 고울이를 순삭시켜 버리면서 공격력에 힘이 실리고, 또 수비적으로는 렘나랑 해골 이런 식으로 스킬을 요구하는, 뭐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